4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18절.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네, 계속해서 고린도후서 10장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전후서를 통해서 그리고 우리가 이제 성경 목록에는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이외에 두 통의 편지를 더 적어서, 그러니까 총 네 통의 편지를 통해서 고린도 교회에 계속적으로 권면을 해주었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질문하는 것에 대해서 대답을 해주기도 했고요. 다른 이들을 통해서 들은 이 고린도 교회의 소식에 대해 칭찬을 하기도 했고요. 혹은 책망을 하기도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머물면서 사역한 기간은 약 1년 반 정도 되었는데요. 그 이후에도 꾸준히 이 고린도 교회와 편지를 통해서 소통을 하면서 교회를 세우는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이 고린도 교회 안에 교회를 무너뜨리는 잘못된 가르침을 주는 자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그들의 가르침이 그 교회를 무너뜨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편지 곳곳에서 그들의 가르침에 관한 이 반박을 합니다. 그들의 가르침 때문에 생겨났던 이 잘못된 신앙관에 대해서 바르게 교정을 해줍니다. 그런데 이제 그동안 우리가 살펴봤던 고린도 전서를 포함해서 고린도 후서 이 9장까지의 말씀을 통해서는 이 성도들이 하는 행동이나 생각에 빗대어서 그런 존재가, 그러니까 잘못된 가르침을 주는 존재가 있다라는 것을 그런 존재가 있다라는 것을 이제 그들의 행동이나 생각의 말들에 대해서 이제 비판을 하면서 그런 것들을 규정을 해줬다면은, 이제 오늘 말씀 이 10장부터는 이 대적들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언급을 하며 이제 그들의 가르침을 떠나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본문에서는 그들이 어떤 자들인지 그리고 그들에 대해서 어떻게 싸워야 하는지에 대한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먼저 언급하고 있는 것은 그들이 어떤 자들인지에 대한 것인데요. 그들은 바울을 육신을 따라 행하는 자로 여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요. 이들은 교회 안에서 나타나는 복음의 능력 그리고 성령의 능력을 인정하지 않고 나타나는 모든 현상을 육신적인 힘으로 이해하는 자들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교회 안에 어떤 지역에 복음이 전파되고 교회가 세워질 때에는요, 그 안에 반드시 권세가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음이 전파되게 하고 그 복음으로 인해서 교회가 세워질 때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권세가 교회에 나타나게 되도록 하셨는데요. 그로 인해서 사도행전에도 보면은 성도들이 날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또 어떤 사람들이 나타나냐면은 사도행전 8장에 보면은 시몬이라는 자가 나타나는데요. 이 시몬이라는 자는 성령을 통해서 나타나는 능력을 보면서 이 능력이 정말 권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베드로에게 어떻게 이야기를 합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을 줄 테니 그 능력을 나도 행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이제 베드로는 그 말을 듣고 나서 즉시 너가 가지고 있는 물질로 인해서, 이 은으로 인하여서 너가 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긴 했지만요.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는 그 자리에는 세상 사람들도 알아챌 수 있을 만큼의 권세가 나타나게 되는 것을 우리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도 바울이 교회 안에서 그러니까 교회를 복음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고 그 교회 안에서 영향력을 펼치는 것이 이 대적들이 보기에는 권세를 떨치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영향력, 그 권세라는 것을 어떻게 이해했냐면요, 육신적인 영향력이다라고 이해를 한 것입니다. 즉 세상에서 이해하고 있는 이 교회라는 조직을 장악하는 힘으로 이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왜 그렇게 이해를 했냐 하면요, 바로 그들이 그렇게 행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자신들이 육신을 따라 행하는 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그 영향력을 교회 안에서 발휘하기를 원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교회 안에서 어떻게 했냐면요, 자신들이 이 교회를 장악해서 그 영향력을 발휘하고 교회 안에서 인정받기를 원하고 기득권을 행사하기를 원했는데요. 그때 가장 걸림돌이 되었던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사도 바울의 영향력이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교회에 없는데도 계속적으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편지를 통해서 교회에 권면하고 있고요. 그 권면하는 것들이 교회 안에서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10절에 보면요, 그들의 말이 그의 편지들을, 그러니까 여기서 그들의 말은 대적들의 말입니다. 대적들의 말이 그의 편지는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대할 때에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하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사도 바울이 직접 이 고린도에 머물면서 사역을 할 때에는 그 말에 힘이 없고 유순한 것처럼 보이면서, 쉽게 말해서 얼굴을 대면하고 있을 때에는 찍소리도 못하면서 몸이 떨어져 있고 얼굴을 대면하고 있지 않으니까 어떻게 한다는 것입니까? 편지를 통해서 교회에 그럴듯한 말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편지를 통해서 적고 있는 내용이 권위가 있어 보이고 힘이 있어 보이지만 실제로 그의 얼굴을 맞대어 보면 어떻다는 거죠? 아무런 능력이 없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도 바울의 편지가 고린도 교회 안에 미치는 영향력을 없애기 위해서 이 대적들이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이죠. 그런 그들이 이해하는 바울은 어떤 사람이라는 것입니까? 자기들과 똑같이 육신적인 일을 도모하면서 교회 안에서 영향력을 끼치려고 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절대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교회는 개개인의 힘이 뭉쳐진 하나의 공동체일 뿐이었습니다. 마치 고린도 도시 곳곳에 존재했던 우상의 신전과도 같았습니다. 당시 우상의 신전은 도시 안에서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모이는 그런 장소였습니다. 마찬가지로 교회도 도시 안에서 영향력을 발휘하기 위한 발판 정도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힘을 등에 업고 자신이 인정받게 되는 그것을 교회 안에서 도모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 사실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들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먼저는 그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사도 바울 자신이 육신에 따라 행하는 자가 아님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3절에 보면요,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분명 이 땅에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우리도 이 땅에서 먹고 이 땅에서 마시며 잠자고 또 세상 사람들이 향유하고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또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분명 우리는 이 땅에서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육신적인 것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런 우리가 또 어떤 존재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사도 바울은요, 그들이 육신적인 부분에서 공격을 하지만 그에 대해서 육신을 따라 싸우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의 말에는 힘이 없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대적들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 사도 바울의 말에는 힘이 없어. 당시에는 최고의 학문으로 쳐졌던 수사학에 비추어 봤을 때 사도 바울의 설교는요, 정말 형편이 없었던 것입니다. 또 사도 바울이 연보를 통해서 헌금을 했는데 그것을 어디에 썼는지 알 수가 없어. 그가 개인적으로 유용한 것이 분명해 라고 그들은 자신들이 추구하는 부분에서도 사도 바울을 공격하는 그런 육신적인 모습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었고요. 교회를 공격하여 무너뜨리는 형태로 이것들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의 영향력을 키우기 위해서 또 어떻게 하냐면요, 12절에 보면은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들은, 그러니까 대적들은요, 자기를 칭찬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스스로를 칭찬하며 자신의 업적을 나타내는데 열심이었던 자들이었습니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교회 안에서 자신의 영향력을 키우기 위해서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자랑을 하냐면요, 먼저는 사도 바울을 공격했던 육신적인 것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육신적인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에 빗대어서 자신들에 대해서 칭찬을 하는데요. 이 말의 표면적인 내용은요, 어떤 내용이냐면 사도 바울의 사역에는 신령한 것이 나타나지 않는다. 육신적인 것만 나타난다. 그렇기 때문에 편지를 가지고 그럴싸한 말을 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헌금을 이제 유용하게 되는 것이다 라고 공격을 하는 건데요. 반대로 그렇다면 그 대적들은 어떤 사람들이라는 것입니까? 우리는 사도 바울과는 다르게 신령한 사람이다 라는 것을 스스로 칭찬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교회 안에서 우리의 사역은 무언가 신비해 보이는, 마치 성령이 역사하는 것처럼 보이는 신령한 사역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자신들은 황홀경을 경험하는 신령한 사역자들이다 라는 것을 계속적으로 어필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의 출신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들은 팔레스틴 지역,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왔음을 어필을 합니다. 이게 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받아들여지는 부분이었냐면요, 바로 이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입니다.
무슨 뜻이냐면요, 이 말은 정통성이 자기들에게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의 인가가 없이 독자적으로 복음 사역을 해서 이 교회를 세웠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의 사도들과 바울 사이를 저울질하면서 예루살렘의 사도들에게 더 권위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이고요. 자신들이 바로 이 예루살렘에서 왔기 때문에 자신들이 더 권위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그런 대적자들에 대해서 분명한 태도를 취하면서 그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모습에 비추어서 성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말씀해 줍니다. 그들의 대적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가장 먼저 말씀하고 있는 것은 우리의 무기가 육신에 속해 있는 것이 아님을 분명하게 알아야 함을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무기는 육신에 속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4절에 보면요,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우리의 무기는 사람의 출신이나 사람의 지식이나 얼마나 수고해서 다른 사람보다 우위를 점하느냐, 얼마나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치느냐, 그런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무기는 무엇입니까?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라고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이 하나님의 능력은 하나님을 아는 것에 대해서 대적하여 높아진 모든 것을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 복종하게 합니다. 이 무기는 무엇입니까? 에베소서 6장에 보면 이 무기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바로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육신적인 공격에 대항하여서 성도들을 보호하며 하나님을 대적해 높아진 모든 생각과 이론을 무너뜨리는 무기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대적들이 스스로 칭찬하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15절에 보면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뜻이냐면요, 대적들은 자기들이 이루어 놓은 일을 가지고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의 사도들이 이루어 놓은 사역을 가지고 마치 자기의 사역인 것처럼 자랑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 예루살렘의 사도들과 바울 사이에는 한 가지 일치된 생각이 있었는데요.
그것은 예루살렘의 사도들은 유대인들에게, 바울은 이방인들에게 보내신 사도라는 것입니다. 고린도 지역의 사역은 예루살렘 사람들이 감당할 사역이 아니라 바울에게 속해 있는 사역이었습니다. 물론 그들이 예루살렘에서 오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과 협력해서 사역을 이루었다면은 또 이야기는 달라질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들에게 주어지지 않은 분수에 넘어서는 사역을 하려고 고린도까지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고린도에서의 사역은 스스로 칭찬하는 것처럼 칭찬받을 만한 사역이 아니라 분수를 넘어서는, 주께서 정해주신 한계를 넘어서는 사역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사역에 있어서 옳다라고 인정해 주시는 분은 자기 스스로 그것을 옳다라고 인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사역에 대해서 옳다라고 인정해 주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바로 주님 한 분뿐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자신의 사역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타내 보이기 위해서 스스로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역이 주님 앞에서 온전히 이루어지는 사역인지를 계속해서 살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부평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교회 사역을 감당하고 있을 때에 우리에게 나타나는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혹시 육신적인 부분을 추구하며 사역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께서 정해주신 한계를 넘어서는 일을 하면서 그 일에 대해서 스스로 칭찬하며 자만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다른 사람들이 하고 있는 수고를 마치 자신이 한 것처럼 포장하고 자랑만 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우리는 교회 사역을 하면서 우리의 모습을 잘 살펴야 합니다. 왜냐하면 대적들 역시도 사역을 하면서 교회를 위해서 사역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들 역시 교회 안에서 성도들에게 인정을 받기 위해서 열심을 다했습니다. 그 누구보다도 헌신하고 수고했습니다. 하지만 자신들의 사역의 사명의 분량을 알지 못하며 사역을 할 때에 어떻게 됐습니까? 자신들의 육신적인 욕망을 위해서 하는 사역이 되어버렸습니다. 교회 안에서 영향력을 발휘하기 위한 사역이 되어버립니다. 거기에 방해가 되는 다른 이의 영향력은 제거하려고 합니다. 내 업적을 내세우는 데 급급하고 다른 이들이 이루어 놓은 것도 이루어 놓은 것조차도 자신의 것으로 둔갑시킵니다. 더 이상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은 없고 자신의 이름을 내기 위해서 불철주야 열심히 뛰어다니는 그런 사람만 남게 되는 것입니다. 언제 그렇게 됩니까? 우리가 주님께서 주신 사명의 한계를 분별하지 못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무시하고 사역을 할 때에, 우리를 이끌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내 생각, 내 가치관, 내 소욕, 내 야망이 될 때 그렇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만 사로잡혀서 사역을 해야 합니다. 더 이상 육신적인 생각이 우리를 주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가치관이 교회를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조직에서의 힘의 우열이 교회 사역을 이루는 매개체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도록 그 성령의 검을 날마다 손에 들고 이 세상의 생각들을 쳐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싸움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육에 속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또 교회를 무너뜨리려 하는 사탄과 치열하게 싸우는 싸움인 것입니다. 이 싸움에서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서 그 말씀을 따라 날마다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 우리의 그 사명의 분량을 분명하게 알고 주께서 나가라 하실 때에 나아가고 또 멈추라 하실 때에 멈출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을, 그 사역을 온전히 감당하며 이 땅 가운데 주의 뜻을 함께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사역을 할 때에 우리의 육신적인 생각으로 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 말씀이 이끌어가는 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 주옵소서. 주께서 정해주신 사명의 한계를 분명히 알아 겸손하게 사역을 감당하게 하시고 오직 주님께만 칭찬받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승리의 하루를 보내시는 우리 재건부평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